자, 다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되어 있어요. 바로 1번입니다. 두 점을 지난 직선. 자, 두 점 이용해서 뭘 구할 수 있다? 두 점 기울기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x끼리 빼주시면은 x 증가량 구해질 거고요. Y끼리 빼주시는 거니까 부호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분모 마이너스 2고요. 분자 6이라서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자, 물론 3에서 1을 빼셨어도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2에서 4를 빼주셔야 된다. 요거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요렇게 푸셔도 기울기는 똑같이 마이너스 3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고 이 점도 지나고 이 점도 지나잖아요. 근데 지나는 점은 하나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쵸? 1,4를 이용을 해서 1,4를 지나는 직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3 플러스 4니까 플러스 7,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바로 2번입니다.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졌어요. 그러면 x절편분의 x 플러스 y절편분의 y는 1 이렇게 써주시면 x절편이 마이너스 4고 y절편이 2인 직선의 방정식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공식입니다. X절편이 a고 y절편이 b면은 b인 직선은 분의 b분의 y는 1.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빨라집니다.